어떤 언어가 됐든지 되게 자주 쓰는 말들은 약간 부가적인 역할을 해요. get이나 have라는 단어들이 영어에서 얼마나 많이 쓰이는지를 보면 그 자체가 갖고 있는 뜻도 중요하지만 약간 보조적으로 많이 쓰게 됩니다.
네. 네. 네.
한국어는 주어가 너무 생략이 잦아요.
어, 생각이 잦죠. 저희는 그냥 뭐 쓱 얘기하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영작할 때 진짜 힘들어해요. 이게 주어가 뭘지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그렇네요.
<laughs> 그렇죠.
저희가 이제 pp, 어, 분사, 과거 분사인가요?
네.
이, 원래 정확한 명칭이 뭐예요?
네, 어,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돼 있지만, 예.
과거 분사. 실제는 약간 잘못된 이름이고 perfect participle이 훨씬 낫다.
<laughs> 예, 뭐 사실 perfect participle 이 더 낫죠. 라틴어 문법은 그렇게 돼 있고.
라틴어법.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제 피피를 배웠어요. 과거 분사라는 걸 배웠는데 얘가 뭔가 느낌이 지금 저희가 쭉 진행해 보니까 형용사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특히나 저희가 뭐 이태원 같은데 서울에 이렇게 음식 먹으러 가면 메뉴판 영어로 막 이렇게 밑에 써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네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기 보면 grilled fish 어 이런 거 grilled fish 같은 것도 아 뭔가 이렇게 fish가 구워진 뭐 grilled된 이런 이런 뭔가 형용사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음, <laughs> 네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근데 이런 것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음.
노래 가사에 보면은 There's nothing left.
Oh, there's nothing left.
이게 옛, 제가 옛날 배울 때 무슨 뜻이지?
어. 음.
There's nothing 다음에 which is가 생략된 건가?
<laughs>
이런 생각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어, 아, 요거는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거는 문법적으로 맞고요.
예, 근데 이게 이렇게 써도 되는 거네요. 아, 맞아요.
이렇게 많이 쓰고 당연히.
네.
근데 원어민들은 정작 거기에 which is가 생략돼 있다는 건 몰라요.
아, 생, 아, 생략된 건 맞아요? 제 추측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략돼 있다라고 따지면 생략돼 있다고 할 수 있죠.
할 수 있고 저는 그렇게 아니면 이해가 잘 안 됐었어요.
예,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원어민들이 말을 배울 때 어렸을 때 그냥 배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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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배우겠죠.
그냥 이제 복사하거든요. 복사.
Nothing left. 예.
Nothing left라는 덩어리로 기억하는 거예요, 걔네는.
덩어리로 기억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left가 정확하게 무슨 뜻이냐고 물으면 몰라요.
아,
근데 가장 정확하게는 남겨진, 남겨진이죠.
남겨진, 남겨진, 남긴 거, 예.
그러니까 누가 남긴 거 아니에요. 근데 수동적으로 완료됐죠.
완료됐 남겨진.
남겨진이니까. 그러니까 남겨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죠.
어, 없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건데 걔네들은 그냥 어렸을 때도 덩어리로 <laughs> nothing left라고만 배우고, 근데 외국인 입장에서 이걸 배우게 되면 nothing left만 쓸 거면 상관이 없는데 something left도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렇죠?
오, 네네. 오, 네, 네, 네. Something left 쓸 수 있어야 되고, 예, 네, 네.
many things left도 쓰려면 원리를 아셔야 되는 거죠.
알려야 되는 거죠. 어, 근데 뭔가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은 문장 쓰고 그냥 pp 쓰면 되, 된다는 느낌도 좀 드네요.
네. 요게 맞는 말입니다.
아니, 이게 맞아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형용사를 보통 명사 앞에 쓰잖아요.
예. 네네.
beautiful flower 이렇게.
네, beautiful flower 이렇게 하죠.
그죠? 뭐 아름다운 꽃 이렇게.
예. 예.
근데 피피가 생각해 보시면 그냥 단순한 형용사가 아니고 얘는 약간 변태 같은 애죠.
아, 네.
동사를 변형해서 형용사 역할에 참여시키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그래서 얘가 위치가 좀 자유로워요. 그러니까 뒤에 가도 돼요.
아, 뒤에 가도 되고요.
정말 쉽게 말씀드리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 뒤에 가도 된다.
네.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어, 뒤에 가도 된다.
예.
어, 이해가 갑자기 이해가 돼. 옛날에 제가 학생 때 또 되게 좀 짜증났던 게 뭐였냐면은 Something special 이렇게 쓰잖아요.
네네. 아, something special.
Something special, something special.
그렇죠.
이거 이거는 뭐 시적 표현인가?
예.
처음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음, 예.
왜냐면 보통 special 다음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something 와야 되는데 형용사 명사 이렇게 쓰잖아요, 우리가.
네네네, 맞아요.
뭐 beautiful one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one beautiful이라고 또 안 쓰잖아요.
음, <clears throat> 음,
근데 something special이 뭐야 이런 식으로 갔는데 어 이게 위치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 식으로 형용사가 뒤로 가는 이상한 애들이 있어요.
이상한 애들이 있다.
something이나 anything 같은 애들.
something anything 같은 애들이 있고 어, 또 이거 그거는 너무 어려우니까 예.
걔네는 또 기원이 나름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이 피피라는 애가 변태라서 grilled fish 이렇게도 되지만 fish grilled 라고 얘기할 때도 얼마나 많겠어요.
피피란 애가 아 grilled fish. 예. There's a fish, there's fish grilled 이렇게 해도 뭐 어, 상관없다.
그런 경우도. 그러니까 자유롭죠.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좀 한다.
앞뒤에서 그냥 명사를 지가 막 열심히 꾸미는 거예요.
아, 꾸미가는 여기 수- 위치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네네네.
뒤에부터 상관없다. 그래서 there's nothing left 이렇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렇습니다. 네, there's nothing left. 네네네.
어 그러면은 애초에 이게 피피가 저희 뭔가 이렇게 past participate 뭔가의 동사에 참여하는 얘를 변화시킨 형용사 같은 애인데 그럼 형용사 바로 써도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네네.
pp 안 쓰고?
어, 그렇죠. 그러니까 형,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원어민들도 쓰다 보니까 그게 괜찮아서 쓰게 된 경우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저도 하나 이상했던 게 어, I came home hungry.
네. 음, 음.
배고픈 채로 집에 돌아왔다. 이게 원래 한국말로 생각하면은 When I came home, I was really, I felt hungry.
그렇죠. 음, 음.
아니면 뭔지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줄여서 그냥 I came home hungry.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상하더라고요, 되게.
예. 그러니까 hungry를 그냥 거기다 붙여도 되나?
네.
이거를 생각해 봤을 때 아주 엄격하게 따지면 우리 오형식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있죠.
그거 따지면 이건 형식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게 아니 뭐야 도대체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 오형식에 다 안 들어가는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오형식도 비판을 받는 거예요.
네. 네. 아.
왜냐하면 오형식이라는 게 원래 있었던 게 아니고 천구백 년대 초반에 어니언스라는 박사, 박사님이 개발한 거예요, 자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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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발한 거예요?
근데 그 책이 일본에서 많이 팔렸어요.
정리하면서? 아.
그거 후에 우리나라로 <laughs> 들어온 거예요.
우리나라 돌아와가지고 어 이거 제가 무식한 게 아니에요.
예.
왜냐면 이건 어떤 형식이지 저는 한참 고민을 했었거든요.
이거 형식 없죠. 그렇게 따지면.
<laughs> I came home hungry.
아니, I came home. 나는 집으로 왔잖아요.
맞잖아요. 예.
그럼 원래 끝나야 돼요, 여기서.
끝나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는 주어의 동사 하나니까 굳이 따지면 형식이 일형식이죠.
예, 예. 뭐 이형식? 예, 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말이야. 거기다 갑자기 갑자기 hungry가 붙어요 뒤에.
그렇죠. 그래서 예전에 수능 이거 모의 평가 같은 거 해설할 때 아주 오래된 사건이니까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어, 네, 네.
십, 한 십오 년 전입니다.
네.
이런 구문이 나온 거예요.
아, 예, 나왔어요.
근데 이제 오형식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죠.
아, 설명이 안 되네.
근데 그 당시에 이 기라성 같은 인터넷 그 강사분들이 이- 실시간으로 그때 모의평가 해설하는 게 일제 일종의 자기 실력을 과시하는 겁니다.
네, 네. 아, 해설해야 되는데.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때 다 틀렸어요. 이 설명을.
어, 설명을.
딱 한 명 맞췄어요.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야, 이거는 추가 보어야.
어, 네. 네.
추가 보어.
그냥 보어가 추가된 건 거죠.
어, 추가 보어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렇게 설명할 수 없다. 형식이 안 들어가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그거 보고 어, 지금 보면 그 말이 마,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 구글 같은 데다가 추가 보어 사건이라고 <laughs> 치시면 뭐 나무 위키부터 시작해서 <laughs> 쫙 역사가 나오거든요.
네. 저 바로 나오나요? 아, 쫙 나와요?
그래서 이때 엄청 크게 난리가 났었죠.
어. 어. 그럼 우리가 문장 뒤에 그냥 막 형용사 갖다 붙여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형식으로 아마 육으로 들어갔을 거예요.
육으로 들어. 아, 양 박사.
어니언 양파 박사가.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이게 간헐적으로 통용되는 표현에만 쓰이니까 양파 박사 입장에서 그냥 무시한 거예요.
아, 선생님 표현하면 쓴다. 네. 아, 뭔가 규칙에 넣기는 좀 그렇고, 근데 또 말은 되고.
그러니까 오형식이 비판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혹시 요런 건 언제쯤 주로 쓴, 쓰는 건가요?
예. 주로 이제 그 사람이 어느 시점에 어떤 상태였음을 강조할 때, 예를 들면 뭐 애가 집에 울면서 오더라.
아, 상태에서 강조할 때? 네. 네.
우리말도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애가 왔어요.
He came home.
뭐 my kid, my, my child came home crying 이런 식으로.
My kid. Crying. 어, 뒤에 ing를 갖다 붙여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붙여도 돼요. 왜냐하면 걔도 분사잖아요.
네.
현재 분사.
네, 네. 현재 분사.
분사는 변태, 형용사 역할을 하죠.
네. 아, 얘도 현재 분사.
그러니까 뒤에 형용사를 붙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왔다라든가 갔다라든가 이런 식의 말을 할 때 그때 어떤 상태였는데 이런 거를 추가적으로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라고 보면 추가 보어라는 말이 맞잖아요.
어, 피피가 돼도 되고, 예. 예, 예. 예. 아. 예. 싸우고 여친 울고 집 갔다면 뭐 she went home crying?
그렇죠. 예, she went home crying.
Crying? Crying. 어.
이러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 언어인데 이거를 딱 잘라서 형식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얘를 개인적으로 저도 예, 그건 뭐냐, 얜 육인가?
네. 맞추려니까 좀, 예. 여긴가. 어, 그런 생각 들겠네요.
<laughs> 그렇죠.
우리가 뭐 이렇게 언제나 이렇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문장 쓰고 나서 뒤에 피피나 아이엔지나 형용사를 갖다 붙여도 말이 되는 경우가 있다.
네네. <clears throat> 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굳이 설명을 좀 드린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이 독해나 이런 거 하실 때 이런 거를 보고 형식이 없어서 당황하시는 경우가 진짜 있어요.
아, 맞죠.
근데 그런 분들은 본인을 탓하지 마십시오.
많죠. 아, 없는, 원래 없는 거니까.
원래 없어요, 이거. <laughs> 예, 그냥 말이라는 게 이런 식인 거예요.
예.
그 인, 그냥, 그냥 인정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럴 때는.
어. 야, 지금 잘 여쭤봤네요. 피피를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가 수동태를 하다 보니까 어?
네네네.
이런 문장 본 것 같다 해서 이제 시작된 건데 어, 이게 실제 형식까지는 아니지만 많이 쓴다 이런 식으로 엄청 쓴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엄청 쓰죠. 엄청 쓰죠. 음.
알겠습니다.
음.
자, 다시 한번 이제 수동태로 돌아가면요.
네.
어, 수동태가 좀 어감이 좀 한국말하고 다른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 많죠.
특히 제가 가장 진짜 헷갈렸던 것 중에 하나가 I had my haircut, I got my haircut.
네. 네. 음, I had my haircut. 그렇죠? I got my haircut.
<laughs> 이게 도대체 뭐지?
<laughs> 네.
내가 이렇게 있는데 머리 보고 시켰어. 야, 잘리고 와.
어.
뭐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I got my haircut.
<laughs> 네네네. 음.
어, 그래서 좀 이거 왜 이렇게 쓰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런 거예요. 그 어떤 언어가 됐든지 되게 자주 쓰는 말들은 약간 부가적인 역할을 해요.
부가적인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get이나 have라는 단어들이 영어에서 얼마나 많이 쓰이는지를 보면 그 자체가 갖고 있는 뜻도 중요하지만 약간 보조적으로 많이 쓰게 됩니다.
네. 네. 그냥 약간 추임새 넣듯이.
그거 얘를 붙여야 뭐가 이게 문장이 만들어지는 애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맞아, 만들어질 것 같은, 아.
그러니까 원어민들 입장에서 이런 게 있는 거죠. 내가 내 머리 직접 깎았어요, 만약에.
예.
그러면 I cut my hair 그러면 되잖아요.
어, 네, 그렇네요.
근데 이 원어민들 아까도 저희가 이제 얘기를 나눴지만 얼마나 분석 논리적이고 아주 자질구레하게 따집니까?
어, 맞아요. 딱딱딱 나눠가지고.
그렇죠. 그러면은 자, 이런 거예요. 미용실 가서 잘랐어요.
네.
그럼 I cut 여기서 이제 막힙니다.
네. I cut, 네.
자기들이. 내가 안 잘랐는데?
<laughs> 내가 안 잘랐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네.
나는 내 머리가 잘려진 상태가 되게 하였다.
되게, <laughs>
굳이 말을 굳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 되게 하였다.
되게 같다.
이 말이 하나가 필요한데 그런 말들은 대부분 제일 일상에서 많이 쓰는 말들을 집어넣으면 다 말이 돼요.
Got. 음. 아, get 쓰면 되는 거예요, 그냥?
Get, have, make.
Have, make.
그러니까 얘네들은 약간 그냥 잔챙이에요, 잔챙이.
아.
그래서 이런 데 쓰는 겁니다.
아. 살짝 말 되게끔 할 때.
그렇죠.
I had my haircut. I got my haircut.
음. 그 차 수리했을 때도 I had my car fixed 이러거든요.
Oh, I had my car fixed.
거기서 had는 별다른 뜻은 없어요.
<laughs>
fixed 된 상태가 되게 했다.
예, 아, 잠시만.
예, 그냥 그런 말이죠.
Car가 fixed 됐고 그런 상태 마치 형용사처럼 우리가 생각을 하니까 지금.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근데 뭔가 어 말을 하니까 약간 어색해.
음. 동사가 있어야 돼, 일단 그 자리에.
동사 있어야 돼. 그래서 got, 뭐 had,
그렇죠. 예. I got, I had, I made.
made 이렇게 넣는 거네요.
이렇게. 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진짜 지금까지 어렵게 제가 I had my haircut?
음. 그 뒤에 나오는 그 분사, 그 형용사, 그 상태가 되게 하고 말을 마무리 지어야 되니까 <laughs> 동사가 필요한데 제일 많이 쓰는 거 아무거나 갖다 집어넣어.
네, 네, 되게 뭔가 뭔가 마무리해야 되니까 넣었다. 갖다 넣었다.
그러면은 뭐 나오냐? get, have, make가 제일 많이 나오죠.
야, 이건 너무 우리가 알고 있는 막 공식으로 생각하니까 오히려 문제가 생기네요.
예. 이거를 나중에 학자들이 공식화한 거예요.
네. 공식화인가?
예.
아.
쓰는 사람들은 별 생각 없었어요.
그래서 그럼 얘는 사실 공식에서 조금 어긋나네요.
네.
벗어나는.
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도 왜 말하다 보면 아무 뜻 없이 하는 말도 많아요.
네. 약간 있죠. 그런 말들이 있죠.
그렇죠.
예.
뭐뭐인 것 같다라든가.
같다든지 또 말이 또 바뀌는 경우도 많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도 야, 뭐뭐인 것 같아. 그래서 이 같다는 실제로 두 개가 같다 이런 뜻이 아니잖아요.
예, 아니죠. 예.
얘네가 쓰는 <laughs> get이 그런 겁니다.
아,
그냥 뒤에 나와 있는 pp 상태가 되게 했다.
되게 했다. 그냥 뭔가 말 붙이려고.
그 얘기 하려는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 말고도 우리 한국말하고 또 어감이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뭔가 예를 들어서 능동태로 써야 될 것 같은데 능동을 써야 되는데 영어는 수동으로 쓰는 게 있더라고요.
네네. 음. 아, 예, 예. 그런 것도 많고 거꾸로도 많죠.
거꾸로도 많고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앞에 거 먼저 보면 예를 들어서 나 승진했어 이러면은 여보 나 승진했어 이러면 I promoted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하고.
음. <laughs> 예, 그거는 이제 언어적 한계예요. 왜냐하면 promote란 단어 자체가 원래 어떤 거를 밀다란 뜻입니다.
네. 아, 밀다.
그렇죠. 그러면은 그렇죠.
한 단계 밀어서 올리는. 네.
그러면은 그대로 따지면 I promoted.
네.
그럼 내가 누구를 밀어준 거예요.
내가 미, 내가 뭔가 밀었다. 아, 밀렸네. 내가 한 단계 밀렸네. 그럼.
그렇죠.
그래서
승진은 나를 누가 밀어준 거니까.
아, 그래서 수동태 쓰는구나.
그래서 수동태가 되는 거죠.
I got promoted.
I got promoted 이렇게.
아, 이렇게.
예.
야, 이게 그 어떤 영어의 어원을 좀 잘 알 필요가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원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야, 이게 우리나라 말의 어떤 그 승진했다는 느낌과 내가 잘해서 승진했던 느낌과 누가 날 승진시켜줬다 이게 느낌이 아, 서로 달라서 그렇구나.
네. 네. 그렇죠. 네네네. 네. 자세히 보시면 promote 스펠링 보시면 프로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앞.
앞이네. 아, 맞네요. 맞아요.
그 다음에 mote 있죠. 걔가 move예요.
예. Move. 어.
Move랑 mote랑 사실 같은 어원이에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앞으로 미는 거지.
아, 맞네요. 이게 모양이 비슷하네요.
<laughs> 예, 승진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Move랑. 이렇게 앞으로, 어, move.
근데 내가 당한 거죠.
내가 당했다. 누군가 날 밀었다.
그러니까 승진됐자, 됐다.
어, my boss가 했을 수도 있고, company 가 했을 수도 있고, 어, 그런 느낌이네.
예, 예. 그러니까 승진을 했다라는 거는 한자어를 적용한 한국어식 문법 표현 방식인 거고, 영어엔 그 말이 없는 거예요, 그냥.
예. 한국식 문법이고. 아, 그 사람들이 어떤 쓰는 실제 다른 낱말이 있고, 우리 억- 억지로 이걸 대응시키다 보니 이런 뭔가 좀 오류가 생긴다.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반대로 우리말에서는 또 이렇게 피동형으로 쓰는데 영어에서 안 그런 경우도 있다.
음, 네.
예를 들어 뭐 내가 회사에서 사랑받고 있어요.
음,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이번에 취업했는데 아이고 우리 아들 직장 생활 때 엄- 저 엄마가 전화 오셨어요.
<laughs> 음,
그러니까 아 엄마 걱정 마. 나 엄청 사랑받고 있어. 이러면은 뭔가 영어로 하면 I am 어, loved 뭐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 뭐 또는 liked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영어 또 안 쓴다면서요 그렇게는.
어, 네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Loved. 네네네. 음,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경우는 그런 것 같아요.
네,
걔네가 그런 수동태, 감정을 나타내는 수동태를 쓸 때는 약간 진짜 자기 감정을 묘사하고자 할 때가 많아요.
네, 네. 묘사할 때.
그래서 영화 보면은 주로 애인 나오는 막 이별, 데이트하다 막 그런 안타까운 막 if only 이런 거 있죠.
네, 네. 아, 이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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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그거 보면은 아, I'm not being loved.
예, 예.
I'm not, I'm not loved.
아, I'm not loved.
어, I'm just adored.
사랑 못 받고 있어.
막 이렇게도 나와요.
아, 또, 어, 소중히 여겨질 뿐.
난 소중히 여겨질 뿐 사랑받지 아- 않아. 그러니까 남자친구한테 자기 감정을 막 신랄하게 하는 거거든요.
와, 이거 시적이다. 예, 신랄하게, 아, 할 때, 때,
근데 거기다가 you don't love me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이거는 자기가 상대방 감정을 확신하는 거잖아요.
You don't love me. 예.
단정 지어 버리는 거잖아요.
아, 아, 네,
그러니까 감정에다가 객관성을 자기가 부여할 수가 없으니까 상대방한테 you don't love me, 상대방이 I do 할 말이 없다고요.
네, 네, 네. You don't love me. 네. I do. 아, 그래서, 어, 그렇네요.
그러면 I'm not loved. 내 생각엔 그게 맞는 거죠.
어. 야, 그럼 이게 확신이 있을 때 조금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네.
내가 어, 뭔가 이렇게 다른 애들이 나를 다 좋아한다 이렇게.
음.
Everybody likes me.
그렇죠. 내 느낌상 모두가 나를 사랑한다.
모두 날 사랑하는 것 같다. 확신이 딱 있다.
그럼 어, I'm loved by everyone.
Everyone.
근데 이게 내 생각일 수 있어요.
내 생각일 수 있다.
그렇죠. <laughs> 근데 만약에 everybody loves me 이러면은 좀 객관적으로 누가 봐도 남들이 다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은 거죠.
예. 내 생각일 수 예. 객관적인 거다. 아.
예.
이거는 그 우리 어감 차이도 있지만은 그 어떤 말이 쓰이는 문맥을 좀 봐야겠네요.
맞아요.
내가 뭐를 좀 표현하고 싶으면 좀 객관적인 거는 다른 사람을 좀 주어로 쓰고 Everybody loves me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진짜 나의 주관적인 감정을 얘기를 한다면 I'm being loved 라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다.
음, 문맥을 봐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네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요런 게 약간 그 세계관 차이도 있고 느낌 차이도 있고 막 그래요.
느낌 차이도 있고 어, 어떤 거요?
세계관 차이는 그게 있어요. 제일 심한 거 중에 하나는 이건 진짜 끔찍한 건데 우리가 왜 혼수 상태로 있다가 깼어요.
네. 네.
그럼 보통 드라마에서 보면 병원이잖아요. <laughs> 링겔 맞고 있죠.
병원에서는 예, 예, 맞아요. 이렇게.
그럼 첫 대사가 이거야. 여긴 어디야?
맞아요.
여긴 어디야?
여기는
그러니까 우리는 배경이 있고 그 배경에 내가 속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쉽게 그렇게 하죠. 예.
근데 영어로 뭐라는지 알아요? 딱 깨어나자마자 Where am I?
뭐라고요? 뭐라 Where am I? 내가 어디 있냐?
나는 어디에 있지?
나는 어디 있냐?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가 전체에서 좌표상 어느 곳에 존재하는 거예요.
Where am I? <laughs> 음, 너무 다른데요?
세계관이 너무 다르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끼 한 다음에 어? 여기 어디지? 이렇게 깨는데 그 나는 어디 있는가?
여기 어디지? 나, 내가 어디에 존재하지 지금?
<laughs> 내가 어디 존재하는가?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예, 비동사. 예.
예, 그러니까 나의 존재 이게 중요한 거고.
존재. 재밌네요.
예, 이런 세계관 차이가 근데 하다 보면 끝도 없습니다, 이거는.
그렇고 뭔가 그래도 우리가 영어를 그래도 조금 더 친숙하게 배우려면 이런 거를 관심을 좀 갖고 먼저 알 필요는 있겠네요.
예. 네, 맞아요. 영어는 주어 병에 걸린 언어는 맞아요.
주어병에 걸린 언어.
예.
예.
한국어는 주어가 너무 생략이 잦아요.
어, 생각이 잦죠. 저는 그냥 뭐 쓱 얘기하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영작할 때 진짜 힘들어해요.
아, 영작할 때요?
이게 주어가 뭘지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그렇네요.
<laughs> 그렇죠. 예를 들면 환경을 보호해야 해.
예. 환경 보여야 돼.
그럼 누가 할지는 명백하잖아요, 문맥상.
예, 문명하죠. 예.
근데 영어로는 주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럼 고민하죠.
고민하죠.
I라고 할까, you라고 할까, we 라고 할까.
지구인들인가? 아인가? 난가? <laughs> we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느리죠. 네.
아, 야, 이- 그러면 영어를 좀 잘하려면 내가 조금 이런 영어식의 사고 습관도 좀 가질 필요가 있겠네요.
네네. 진짜 엄청 좋은 말씀하신 거예요.
네,
제가 처음에 영어 영작 글쓰기나 이런 거 너무 힘들었을 때 제가 느낀 직관적으로 경험으로 느낀 게 그거였어요.
네. 아, 주어가 안 떠오른다.
주어가 안 떠올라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주어를 자꾸 떠올리는 연습을 하시면 하실수록 말하기나 글쓰기를 할 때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것만 해도, 네.
음.
아, 바로바로 튀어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러고 동사까지 얼른 뱉어놓고 나머지는 그 다음에 생각하세요.
주어 빼고. 얼른 뱉어놓고, 그 다음에 생각한다.
그렇게만 하면 일단 통해요. 네.
아, 야, 이게 생각하는 습관들이 쌓이면 내가 우리 영어를 또 잘할 수 있다.
그럼요.
이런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